안녕하십니까. 종로구의회 정재호 의원입니다. 어, 저는 이 이 탄으로 청와대 이전에 관한 이 탄으로 어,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오늘 어, 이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름이 아니고 청와대가 이전을 하게 되면 저번에도 군사시설이나 안보시설을 이전하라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 청와대 위치가 여기가 청와대입니다. 여기가 청와대인데 이쪽 이쪽으로 가면 북악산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군인들이 전부 다 초소가 있어서 군인들이 지금 지키고 있는데 청와대가 이전을 한다고 하면 굳이 이 군인들도 다 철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청와대가 다른 데로 이전하고 여기를 공원으로 만드는데 굳이 군사시설이랄지 군인들이 주둔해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청와대가 이쪽으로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지역, 이 종로, 이 전체 청운, 특히 청운효자동, 그 다음에 이쪽 삼청동 이쪽 인근 일대, 이 부암동 평창동으로도, 부암동 평창동으로도 건축 규제나 군사보호구역, 집 하나 지으려고 해도 군부대에서 허가를 받아야, 동의를 받아야 집을 짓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청와대가 용산으로 이전을 하든 그 어디에로 어, 국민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윤석열 당선인께서는 이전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 대통령 의지고 국민과 약속이라고 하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로서 이 청와대가 있으면서 그동안 집회, 데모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 청운효자동은 완전히 교통마비가 됐었고, 또 광화문에서도 이 집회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 광화문에서도 이 광화문에서 집회도 이쪽은 완전히 청와대까지 행진을 하고 이렇게 해서으로 인해서 교통마비가 되고 우리들은 걸어다니고 그랬습니다. 청운효자동 분들, 평창 부암동 주민들은 걸어다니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러한 것들도 종로 구민들이 전부 다 감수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적어도 인수위원회에서는 인수위원회에서 이 청와대가 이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 뭐 추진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좋습니다. 그러나 이 종로에 음, 다시 말하지만 건축 규제 완화할지, 예? 그 다음에 군사시설 전체 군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하고 또 청와대를 에워싸고 있는 어, 군 부대, 경호 부대가 아마 여덟 개인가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 부대까지도 전부 다 다른 데로 당연히 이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어, 전부 다 대책을 세운 다음에 어, 제대로 이전하고, 이 청와대는 우리 국민들한테 돌려준다고 하니까, 공원으로 돌려준다고 하니까 어, 공원으로 돌려주시고, 어, 우리 특히 청운동 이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한 무슨 대책을 세워줘야 하지 않느냐, 강력히 그 부분을 요구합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이 청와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엊그제 어, 청와대 이전에 관한 음, 사항을 오 분 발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현장에 와서 우리 청와대가 이전을 하더라도 여기에 있는 정말 안보시설이랄지 군사시설들이 함께 이전을 해서 어, 윤석열 당선인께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또 어, 안철수 인수위원장을 비롯한 인수위원들께서도 이 사항을 좀 더 면밀하게 깊게 깊게 우리 종로 구민들하고 아니면 종로 지도자들하고라도 얘기하는 시간을 좀 충분히 가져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어, 청와대 이전에 관한 허탈감 이런 부분들이 어, 좀 어, 만회가 될 수 있는 그런 건축 규제 완화나 또 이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 이번 신임 윤석열 정부에서도 어, 적극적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혜택이 갈 수 있는, 또 종로 구민들이 정말 혜택이 갈 수 있는, 여지껏은 종로구에 청와대가 있다는 것으로 어, 자부심을 갖고 어, 생활한 우리 구민들에게 음, 그러한 부분들이라도 보상이 있어져야 하지 않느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철저하게 어, 대비를 하시고 어, 대책을 세운 다음에 어, 이런 이전 문제나 이런 게 좀 최종적으로 결론 났으면 하는 바람에서 다시 한번 이곳 직접 청와대 앞에 와서 어, 이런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청와대 이전 좋습니다. 하지만 이전으로 인해서 이 지역에 대한 어, 모든 규제나 이런 부분들이 해제될 수 있도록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재호TV 정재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